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로 십칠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삶의 자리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제자들을 세우시고 난 이후 하나님께서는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땅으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이 가버나움 땅에서는 주님의 사역과 주님의 공생애가 이루어지는 중요한 고장 가운데 하나이고 성경에 자주 등장하고 있는 지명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오시자마자 누가복음 일, 칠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에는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이 들게 되었는데 그 종을 살리시는 역사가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놀라운 축복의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바로 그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병을 고치시고 또 그 백부장의 병든 종을 고치시는 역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난 이후 오늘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에는 이제 나인성이라고 하는 곳에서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칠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의 중요한 메시지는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역사심에 대한 메시지로부터 누가복음 칠 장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큐티하던 내용과 오늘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를 좀 살펴보면 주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메시지 가운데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 하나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제 기록된 메시지에는 백부장의 간절한 믿음을 통해서 누군가의 병과 또 고통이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본인이 아닐지라도 바로 이 백부장의 간절한 소원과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백부장의 종, 그 하인의 병을 치료하시고 고치셨던 메시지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주님께서 직접 나인성의 한 과부의 아들을 고치시는 또 살리시는 메시지가 기록됩니다. 십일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니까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바로 주님의 눈길이 그 나인성 과부의 고통과 아픔 가운데 그 시선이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의 눈길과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 바로 그 삶의 현장에서 기적과 이적과 하나님의 능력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십삼 절에 기록된 대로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됩니다. 누군가 먼저 주님께 와서 그 아들을 살려달라고 하거나 또 그 과부가 먼저 주님을 찾아와서 그 아들을 고쳐달라고 살려달라고 강청하거나 애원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는 주님이 먼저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 과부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주님의 손길과 주님의 눈이 먼저 그 삶의 자리에 머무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기록된 대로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청년이 어떤 질병으로 또 사망에 이르렀는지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지 않지만 아마도 아직 젊은 청년이 그 자신의 삶의 자리를 마감하는 이러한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는 그 청년의 관에 손을 대십니다. 주님의 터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관에 손을 대시고 청년을 향하여 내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주님께서 이렇게 외치시는 메시지가 기록됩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사람을 가까이 하지 못하고 또 사람을 근접하거나 또 밀착 접촉할 수 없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때때로 이러한 질병과 또 전염병의 시대에는 이러한 보건위생의 환경을 우리가 따르고 또 이러한 질서를 지키는 것, 이건 역시도 우리가 올바른 시민으로서 가져야 할 그러한 태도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주님께서도 율법에 금하고 있는 이러한 메시지를 주님께서 이 병자를 살리기 위하여 주님이 율법을 뛰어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는 것처럼 민수기 육 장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나실인이라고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율법의 기록들이 메시지를 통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나실인이 해야 할 규례가 있습니다. 나실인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룩하게 구별되어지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시는 나실인의 법칙에 따라 유대인들은 시체를 가까이 할 수 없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아니하고 그리고 술을, 독한 술을 먹지 않습니다. 특별히 율법에는 죽은 것을 가까이 하지 말라 이렇게 율법이 정하고 있기에 시체를 손댔거나 시체가 담겨져 있는 관이나 혹은 그러한 물체들을 손에 닿게 되어지면 재판장, 제사장에게로 달려가 그가 다시 정결케 되어지는 의식을 하고 난 이후 다시 성문 안으로 들어오는 이러한 규례와 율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체를 가까이 하지 할 수 없고 시체를 만질 수 없고 시체가 담겨져 있는 관이나 또 그것에 관계되어지는 물건들을 부정하게 여겼던 유대의 관습에 의하면 주님께서 그 청년의 시체가 담겨져 있었던 관에 손을 대시고 그에게 가까이 다가갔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율법이 금하고 있는 그러한 메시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율법의 메시지보다 더 중요하게 다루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과부와 그 청년을 긍휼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기록된 대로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왜 이 기록이 중요합니까? 바로 누가라고 하는 사람의 직업이 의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의술을 행했던 사람이었기에 인과관계와 생명에 관계된 것들을 보다 더 객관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시선보다는 다룰 수 있었던 그러한 직업군에 속한 사람입니다.
바로 그러한 직업의 의사인 누가가 주님의 병고침과 주님께서 죽은 자를 일으켜 세우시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행하고 있는 사건과 현장을 기록한 이 기록을 통해서 주님의 손길이 머물고 주님의 손길이 닿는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감염병의 위험이 놓여 있는 이러한 현실과 상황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손길이 머물고 주님의 손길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함께하여서 생명의 역사심이 있는 거룩하고 복된 하나님의 나라와 삶의 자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